아버지, 이제 제발 저한테 신경 좀 끄세요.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해요.
아니, 그건 엄마 생각이고 나는 엄마랑 달라.
자식들에게 이런 말들로 선을 긋는 말을 들을 때면 가슴 한구석이 시리도록 서운하고 내가 왜 이렇게까지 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셨을 겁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가장 가슴 아픈 순간은 자식이 부모를 무시할 때입니다. 헌신과 사랑으로 키운 자식이 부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때로는 부모의 존재를 가볍게 여기는 행동을 보일 때 부모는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 이런 경험은 누구에게나 큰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 상담 전문가들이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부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자식과의 대화에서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문제는 단순한 태도에 그치지 않습니다. 소통 방식의 부재와 관계의 균형이 깨졌을 때 이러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부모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단순히 참아야만 할까요? 또 한 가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김승호 정신과 전문의는 상대를 무시하는 사람이 나쁜 것이고 잘못된 행동이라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 점은 우리가 꼭 인지하시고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은 부모를 무시하는 자식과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모로서 취해야 하는 말과 태도, 그리고 단순히 자식을 나무라는 말이 아니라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는 지혜로운 방법을 쉽고 자세히 이야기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단호하면서도 사랑이 담긴 대화법으로 부모와 자식 간의 존중을 회복하는 실질적인 지혜로운 방법을 얻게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첫 번째로 부모 자식 간의 존중 회복부터 시작합니다. 얼마 전 저희 채널의 청취자분이신 한 어머님께서 저희에게 익명을 요청하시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머님은 오십 대 후반으로 남편과 이혼 후 홀로 스물여덟 살 아들 민수를 키워오셨다고 합니다. 어머님은 민수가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구할 때까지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뒷바라지해 오셨죠. 그런데 얼마 전 민수와의 대화에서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어머님이
민수야, 취업 준비는 잘 되고 있니? 요즘 경제가 어렵다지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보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조언하셨는데 민수가 휴대폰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엄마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또 잔소리네. 요즘 세상은 달라요.
이 말에 어머님이 당황하며
엄마가 널 돕고 싶어서 하는 말이야. 계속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너한테 도움이 될까 걱정돼서 그래.
라고 말씀하시자 민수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요. 괜히 잔소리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어머님은 억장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 드셨다고 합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희생하며 키운 아들이 이제는 부모의 조언마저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머님은 처음에는 분노와 실망으로 대처하고 싶었지만 이런 관계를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결심을 하셨습니다. 이 사연은 많은 부모님께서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상호 존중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헌신은 자녀에게 부모를 당연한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어 결국 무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신이 무조건적인 희생자가 아니라 존엄성을 지닌 개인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자녀에게 모든 요구를 들어주는 태도는 처음에는 사랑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녀로 하여금 부모를 가볍게 여기게 할 위험이 있습니다. 어머님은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셨고 민수와 다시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어머님은 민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민수야, 엄마는 너를 정말 사랑하고 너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말을 하는 거야. 하지만 너가 내 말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길 때 나는 정말 상처를 받는다. 엄마도 존중받고 싶어. 우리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면 좋겠어.
민수가 처음에는 여전히 무뚝뚝했지만 어머님의 진심이 담긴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고 합니다. 이후 민수는
엄마, 미안해요. 요즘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엄마한테 좀 예민하게 말했던 것 같아요.
라며 마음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관계를 바로잡기 위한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부모가 자녀와의 관계에서 스스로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일 때 자녀도 부모를 존중하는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한 육십 대 어머님께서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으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녀는 두 아이를 키우며 경제적으로나 정서적으로 헌신적인 부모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첫째 딸 혜진 씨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어머님은 딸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이 부모로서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이 헌신이 오히려 딸의 책임감을 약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셨다고 합니다. 문제는 결혼 준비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혜진 씨는 웨딩 플래너, 예산, 결혼식 장소 등 중요한 결정을 어머님께 모두 맡기고 자신은 어떤 책임도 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어머님이
혜진아, 결혼식 장소를 정하기 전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예산부터 정해보자.
라고 제안했을 때 혜진 씨는
엄마가 좀 더 도와주면 원하는 곳에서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는 답변으로 대화를 끝내버렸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반복되면서 어머님은 딸의 태도에 큰 실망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결혼이 처음이라 그러겠지라며 혜진 씨의 행동을 이해하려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딸이 스스로 결혼 준비를 책임지지 않으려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이 상황이 단순히 결혼 준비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딸의 독립적인 삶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고민 끝에 어머님은 유명 가족 상담 전문가인 정지원 박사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습니다. 정지원 박사는 어머님께
결혼은 자녀가 독립적으로 선택하고 책임져야 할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부모가 모든 것을 대신해주는 것은 사랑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자녀가 성숙해질 기회를 빼앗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며 자녀와의 관계에서 책임의 경계를 설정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정지원 박사는 딸과의 대화에서 구체적이고 솔직한 태도를 유지하라고 권했습니다. 어머님은 엄마는 너가 행복한 결혼을 준비하기를 진심으로 바라지만 모든 걸 대신해 줄 수는 없어. 결혼은 너가 책임지고 준비해야 하는 과정이야. 엄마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하겠지만 중요한 결정은 너가 직접 내려야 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대화 방식은 딸에게 독립적인 자세를 가지도록 유도하는 동시에 부모의 헌신을 당연히 여기지 않도록 합니다. 이 조언을 바탕으로 어머님은 혜진 씨와 진지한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어머님은 혜진 씨를 만나
혜진아, 엄마는 너가 원하는 결혼식을 준비하도록 돕고 싶어. 하지만 너가 원하는 만큼 모든 걸 대신 결정해 줄 수는 없어. 이 과정에서 너가 직접 선택하고 준비해야 할 부분들이 많아. 엄마가 너 곁에서 도와줄 테니 앞으로는 너가 주도적으로 준비해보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여전히 부담스러워하던 혜진 씨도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어머님의 뜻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준비할게요. 도움받아야 하는 부분만 다시 이야기할게요.
라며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이며 결혼 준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연은 자녀가 자신의 문제를 책임지고 해결할 기회를 제공했을 때 그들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부모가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면 자녀는 스스로의 삶을 개척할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선택과 책임을 존중하고 그 과정을 지원자로서 지켜봐야 합니다. 다음은 부모와 자녀 간 소통을 개선하는 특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은 종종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특히 감정이 격앙된 상황에서는 대화가 오히려 상처를 주고받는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갈등을 줄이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해결책이 바로 비폭력 대화법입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초점을 둡니다. 비폭력 대화법의 핵심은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찰, 감정 표현, 욕구 드러내기, 구체적 요청. 이 방법은 감정을 조율하고 상대방과의 대화를 부드럽게 이어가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단계별로 구체적인 사례와 연구를 통해 알아보면 먼저 첫 번째 단계는 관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상황을 감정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와 저녁 식사를 하던 중 대화를 시도했지만 상대가 계속 휴대폰만 들여다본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 넌 항상 내가 이야기할 때 내 말을 무시하잖아 라고 말한다면 상대는 방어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이렇게 표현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식사 중에 너가 휴대폰을 계속 보고 있을 때 엄마는 너가 내 이야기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느껴.
이러한 표현은 비난을 피하고 감정을 부드럽게 전달하며 대화의 문을 엽니다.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갈등 상황에서 관찰 중심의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 대화 성공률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먼저 우리의 감정을 자녀에게 부드럽게 표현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두 번째 단계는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표현할 때 비난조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갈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난 네가 내 말을 무시해서 화가 난다 라는 표현은 상대를 방어적으로 만들기 쉽습니다. 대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너가 내 말을 듣고 싶지 않아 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속상해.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가 제안한 비폭력 대화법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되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는 것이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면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반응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를 마친 후 누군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 하루 동안 겪은 일들을 너와 나누고 싶었는데 너가 관심이 없어 보여서 조금 외롭다고 느꼈어.
이런 솔직한 표현은 상대방의 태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외롭다고 느꼈다고? 그런 줄 몰랐어. 미안해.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었어? 라는 대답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신의 욕구를 명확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해를 줄이고 상대방에게 자신의 기대를 정확히 전달하는 것이 이 단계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넌 왜 항상 친구들하고만 시간을 보내고 가족은 신경도 안 쓰니?
라는 말은 상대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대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가족과 조금 더 시간을 보내줬으면 좋겠어. 너가 바쁘다는 건 알지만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이 나에게는 정말 중요해.
국내 가족 소통 연구에 따르면 구체적으로 기대를 전달했을 때 행동 변화를 유도할 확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고 밝혀졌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구체적인 요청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추상적인 표현이 아니라 실천 가능한 행동을 제안해야 합니다. 앞으로 나를 존중해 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히 전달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야기할 때 눈을 맞추고 반응해 줬으면 좋겠어. 이런 구체적인 요청은 상대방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히 이해하도록 도와줍니다. 또 긍정적인 행동으로 변화를 유도합니다. 대화 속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야기할 때 너가 눈을 맞추고 응이라고 대답해 준다면 내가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 것 같아. 그게 가능할까?
라고 말한다면 대부분의 상대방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앞으로 노력해 볼게 라고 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관찰 중심의 언어와 구체적인 요청을 사용하는 경우 대화 성공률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높아지고 갈등 해결 시간은 평균 사십 퍼센트 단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 국내 가족 소통 연구에서는 명확한 요청과 기대를 전달했을 때 자녀의 행동 변화를 유도하는 성공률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제 비폭력 소통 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비폭력 대화법의 네 가지 단계를 꾸준히 실천한 가족은 일 년 이내에 가족 간 신뢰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사례가 확인되었습니다. 이 통계들은 비폭력 대화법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관계를 회복하고 개선하는 해결책이 됩니다. 갈등의 순간에 감정적 폭발을 줄이고 상대방이 부모의 입장을 이해하며 스스로 행동을 바꾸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부모와 자식 모두 지금 설명드린 네 가지 단계를 바로 적용해 보세요. 서로의 신뢰를 쌓고 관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비폭력 대화법은 신뢰와 이해를 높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제 이러한 대화의 결과로 어떻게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육십이 세의 김희정 씨는 평소처럼 저녁 준비를 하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몇 년째 함께 살고 있는 아들 정훈을 떠올렸습니다. 정훈은 서른두 살로 대학 졸업 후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있었지만 여전히 부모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정훈은 직장 생활에 적응했다며 집안일이나 생활비 분담에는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고 모든 생활적인 뒷바라지를 어머니에게 기대고 있었습니다. 희정 씨는 정훈이 더 성숙해지기를 바랐지만 아들에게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언젠가는 나도 이 아이 곁에 없게 될 텐데.
그녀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아들에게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훈이 저녁 식사 후 리모컨을 들고 티비 앞에 앉아 있을 때 희정 씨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정훈아, 엄마가 너랑 할 얘기가 좀 있어.
정훈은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며 대답했습니다.
무슨 얘기인데? 갑자기 또 왜 그러셔?
희정 씨는 다가와 그의 옆에 앉으며 차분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가 직장 생활을 시작한 지도 꽤 됐는데 아직도 집안일이나 생활비 같은 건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서 말이야. 너 나이에 이런 걸 책임질 필요도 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정훈은 다소 짜증 섞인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내가 직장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는지 알아. 집에서는 좀 쉬고 싶단 말이야. 생활비야 엄마가 쓰는 돈이랑 크게 다를 것도 없는데 왜 굳이 내가 내야 돼?
그런데 정훈아, 엄마도 점점 더 체력이 딸리고 힘들어지고 있어. 너도 알다시피 집안일도 전기세며 관리비며 모두 엄마가 감당하고 있잖아. 그런데 너가 이렇게 모든 걸 당연하게 여긴다면 엄마도 지치지 않을 수가 없어.
정훈은 고개를 돌리며 불만스러운 어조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왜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네. 내가 엄마한테 뭘 그렇게 많이 기대했어? 그냥 평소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희정 씨는 그의 말을 듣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마음을 다잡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정훈아, 엄마는 너가 나중에 더 큰 문제를 겪지 않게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얘기야. 너가 지금은 엄마에게 기대면서 살 수 있지만 엄마가 언제까지나 너를 위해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잖니. 너가 스스로 해야 할 일을 조금씩이라도 맡아야 하지 않겠니?
정훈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씁쓸하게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내가 충분히 힘든 건 생각 안 하고 내가 뭘 더 해야 한다는 얘기만 하시네.
희정 씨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아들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엄마도 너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그런데 너가 지금 이런 작은 책임들을 연습하지 않으면 나중에 너 스스로 더 큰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어. 엄마는 너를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라 너가 진짜로 성장하는 어른이 되길 바라는 거야.
그날 이후 희정 씨는 정훈에게 작은 변화부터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집안일을 정훈과 나누어 맡기로 하고 생활비의 일부를 분담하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불만스러워하던 정훈도 점차 자신의 역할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늘려갔습니다. 그는 이전보다 어머니의 고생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집안에서의 책임감을 조금씩 키워갔습니다. 부모의 헌신은 자식을 의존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독립적이고 성숙한 어른으로 성장시키는 발판이 되어야 합니다. 김희정 씨와 정훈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관계에서의 균형과 책임에 대해 다시 생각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랑은 때로는 단호함을 필요로 합니다. 그것이 자식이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아이에게 기회를 주는 것은 부모의 가장 큰 책임이다. 부모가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해 줄 때 아이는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오히려 부모가 한 발 물러서서 자식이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되었던 결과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뉴욕타임즈에서는 자녀가 부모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게 되는 헬리콥터 부모 문제를 다룬 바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과잉보호를 받은 아이들은 독립적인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해 성인이 되어도 부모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자녀가 자율성을 경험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때 더 큰 성취감을 느끼고 삶의 만족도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 말처럼 부모의 사랑은 자식이 삶의 주인공이 되도록 돕는 과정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존중과 균형을 기반으로 해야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식이 부모를 무시하거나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길 때 관계는 균형을 잃고 부모에게 깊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모 스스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최영희 씨는 육십팔 세의 어머니로 마흔두 살 된 아들 동혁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동혁은 결혼하지 않고 부모 집에서 독신으로 살아가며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생활의 많은 부분을 어머니에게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영희 씨는 아들의 편의를 위해 집안일을 도맡고 끼니를 챙기며 아들이 늦게 귀가할 때까지 기다리곤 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동혁은 어머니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어머니의 말을 무시하거나 심지어 짜증 섞인 반응을 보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영희 씨는 아들에게 대화를 시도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영희 씨가 말을 꺼냈습니다.
동혁아, 엄마가 요즘 조금 지치는 것 같아. 집안일도 그렇고 너가 퇴근하고 들어오면 챙겨주는 것도 이제 힘이 드네.
동혁은 무심하게 반찬을 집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하루 종일 집에 계시면서 뭘 그렇게 힘들어 하셔. 나 일하고 들어오면 편하게 쉬고 싶으니까 그냥 좀 계속 그렇게 해주시면 안 돼?
영희 씨는 아들의 말에 큰 충격을 받았지만 차분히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동혁아, 엄마가 널 돕는 건 당연히 기쁜 일이야. 그런데 너가 이렇게 엄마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면 엄마도 속상하고 힘들어. 엄마도 나이가 들면서 점점 체력도 떨어지고 너한테 모든 걸 해주는 게 쉽지 않아.
동혁은 눈살을 찌푸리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내가 엄마한테 뭘 그렇게 요구했어? 엄마가 스스로 그렇게 하신 거잖아. 나보고 이제 알아서 하라는 거야?
영희 씨는 단호하지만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동혁아, 엄마가 너가 책임을 지고 스스로 해 나가는 걸 보고 싶어서 하는 말이야.
너가 나중에 더 큰 문제에 부딪혔을 때 스스로 해결할 힘을 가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
동혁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어머니의 말에 적잖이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이 대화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잘 보여줍니다. 부모의 사랑이 자식에게 당연하게 여겨질 때 자식은 부모의 희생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관계는 왜곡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부모 스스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식이 자신의 책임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심리학자 헨리 클라우드와 존 타운센드는 저서 바운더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한 경계는 관계에서 서로의 책임을 명확히 하고 한쪽이 다른 쪽을 소모시키지 않도록 하는 보호막 역할을 한다. 최영희 씨도 이 가르침을 자신의 상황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이라고 판단하고 그녀는 바로 집안일과 아들을 챙기는 역할에서 일부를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영희 씨는 아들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직접 하도록 요청하고 점차 책임을 나누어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불만을 보이던 동혁도 시간이 지나면서 어머니의 어려움을 이해하게 되었고 자신의 생활에서 필요한 부분을 스스로 해결하려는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은 한때는 선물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지속되면 짐으로 바뀔 수 있다. 미국 심리학자 칼 로저스의 이 말처럼 부모의 헌신은 자식을 성장시키는 방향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책임을 나누는 데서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최영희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부모로서의 경계와 자식의 책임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모든 것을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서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가장 가까운 만큼 때로는 가장 복잡하고 어려운 관계이기도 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무엇이든 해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사랑이 자식의 성장과 독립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최영희 씨의 이야기는 이 어려운 깨달음 속에서도 사랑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 한 어머니의 결단을 보여줍니다. 사랑은 때로는 단호함을 동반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영희 씨는 아들에게 경계를 설정하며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주었고 그 과정에서 자식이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부모로서의 헌신은 끝이 없지만 그 헌신이 자식의 자유와 성장의 기회로 이어질 때 비로소 가장 큰 의미를 가집니다. 한쪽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다른 한쪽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관계는 오래갈 수 없습니다. 건강한 관계란 서로가 자신의 몫을 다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심리학자 칼 로저스의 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사랑은 상대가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끝없이 대신 해결해 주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자유를 빼앗는 것이다. 이 말처럼 부모의 사랑은 자식이 스스로 삶을 개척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데서 진정한 가치를 찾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자식에게 너무 많은 것을 해주고 있지는 않나요? 혹은 부모님의 사랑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스스로의 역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각자의 삶에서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며 우리가 추구해야 할 관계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삶의 작은 울림이 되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과 웃음꽃 피울 수 있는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거인의 가르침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